자, 어쨌든 그 무서운 사실 하나 공개하겠습니다.
네.
컴퓨터에 내장되어 있는 웹카메라 보이시죠?
예, 예.
카메라가 있어요?
카메라가 원래 붙어있는 게 있는데 사용자의 개인 사생활을 마음대로 엿볼 수가 있는 거예요.
예. 에이.
자, 미국에서 있었던 실제 재현 영상입니다.
대박이다.
잘 보세요. 자, 자 저렇게 속옷을 입고 있는 여성의 방에 왜 그러겠습니까? 저 여성의 피씨가 좀비 피씨가 된 거예요. 전원이 켜 있으니까 그냥 그 피씨로 본 겁니다. 직접 찾아가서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고요.
야, 진짜로 그 여성 집으로 와서?
거기를 집이 어딘지 알고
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.
사생활을 아니까 이게 다 아니까.
그렇죠. 사생활 뭐 언제 들어오고 언제 나가고 하는 걸 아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.
그러니까 안에 누가 있고 누가 있는지 다 아는 거 아니야.
그래서 이 좀비 피씨가 얼마나 위험한지 저희가 실제로 생방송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러면 누가 해커가 있는 거예요, 이 안에?
자, 이 피씨는 제 피씨고요. 지금 예, 내 피씨, my 피씨고요.
이 피씨는 제 피씨가 뭐예요?
저기 이 공간에서 좀 떨어진 공간에 좀비 피씨가 된 컴퓨터를 설치해놨습니다.
어.
지금 생방송입니다.
저기 좀비 피씨 된 거예요?
그러면 제가 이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있는 이 공간에서 저 좀비 피씨를 조종을 해보겠습니다.
어, 진짜로?
형이요?
저 좀비 피씨에 있는 파일을 제가 열어볼게요.
다 네가 한 거구나, 이게 지금.
뭔 소리예요, 지금.
아니 이걸 어떻게 열어요, 형이요?
<laughs> 자, 좀비예요?
좀비예요?
얼굴은 좀비예요. 잘 보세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자, 김종민의 엑스파일. 자, 여기 보면은
아, 나 엑스페로 있나?
또 이상한 영상 많잖아.
자, 제 바탕화면 보시면은 지금 좀비 피씨의 바탕화면과 제 바탕화면이 같죠?
예.
비밀 문서 열어보겠습니다.
저쪽 거
오, 열립니다.
와!
열려.
같이 열려요?
동시에 열려요. 자, 김종민의 엑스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.
왜 그래?
아, 잠깐, 열면 안, 안 돼요.
여자들 얘기겠죠?
아, 하지 마요.
자, 김종민!
안 돼! 안 돼!
자, 동시에 뜨나요?
뭐야, 또 지금, 와, 여기서 다 조절이 되는 거야?
조, 조절됩니다. 어! 김종민이 야산에서 노출을 했던 이 영상.
아! 어?
아.
지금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제
나 아는데?
김종민 씨 맞아요.
피씨와 김종민 씨, 아니, 그러니까 좀비 피씨가 거의 실시간으로 뜹니다.